국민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국민들과 한국교회를 우롱하는 가혹행위 훈련 의혹과 대한민국 헌법 및 교회법을 위반 의혹의 불법 비리를 강력히 규탄하며 아래와 같이 호소합니다. 아래 1. 평양노회는 총회 전산망에 2020년 4월 10일까지도 빛과 진리교회 당회장은 A 목사로 등재되었다고 하는 제보 앞에 2020년 4월 13일 정기노회에서 김명진 목사를 부노회장으로 선출한 이유가 무엇인지 답변하라. 두 번째, 총회는 평양노회가 2020년 4월 13일 정기노회에서 불법 비리로 부노회장을 선출한 후에 불법 서류 접수에 속아 총회 전산망에 빛과 진리교회 김명진 목사를 대표 등재 제보가 사실이면 속히 임원회를 열어 이유불문 즉시 원상복귀하고 총회장 직권의 조사처리위원회를 구성 철저히 조사하여 김명진 목사가 이단성 훈련을 알고도 묵인한 것이 입증되고 몇몇 목사들의 불법 비리가 드러나면 신속하게 평양노회에 면직제명 행정 지시하여 스스로 자정 능력을 보이고 피눈물을 흘리며 통곡하는 피해자들을 위로하라. 세 번째, 빛과 진리교회에서 인분 먹이기, 채찍 때리기 등등의 이단성 교육에 피해를 입은 성도님들은 기상천외한 이단성 훈련에 경악 분노한 국민들이 함께하고 한국공익실천협의회가 순교의 각오로 동참하는 바 썩을 대로 썩어 부패한 교권 앞에 절대로 기죽지 말고 끝까지 진실 규명함으로 기독교의 선한 이미지와 한국교회 생태계를 파괴하는 불법 비리 범죄자들 파쇄에 끝까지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불법 비리 제보 010-3927-0688, 일시 2020년 5월 8일 오후 2시, 장소 한국기독교연합회관 앞. 한국공익실천협의회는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위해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입니다. 이상 대국민 성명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러스 빼고.